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힘들다고 하지마세요. 구십 퍼센트는 관심 없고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힘들다고 하지마세요. 구십 퍼센트는 관심 없고. 힘들 때 힘들다고 얘기를 하면 도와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너무나도 힘이 들 때 도와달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그 도움을 받고 나중에 그 도움을 갚고, 뭐 그것이 사람이 사는 아주 중요한 그런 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노틀담 University에 노틀담의 그 풋볼 코치가 있습니다. 루 홀츠 감독님이죠. 루 홀츠 감독이 졸업식장에서 연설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루 홀츠 감독은 뭐 승리, 패배, 그리고 가르침 뭐 이런 자서전도 냈는 분인데, 그 졸업식 연설에서 힘들다고 하지마세요. 구십 퍼센트는 관심 없고 십 퍼센트는 기뻐할 겁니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루 홀츠 감독 자신이 너무나도 가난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가난한 곳에 태어났는 거죠. 먹을 것이 부족한, 공부도 할 수 없는 너무나도 열악한 환경에서 컸는데, 그 힘들다고 얘기해 본들 남들은 그닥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극복해야 된다. 희망을 가지고 아무리 고난하더라고, 고, 고단하더라도 스스로 그것을 극복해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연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힘들 때, 고단할 때 누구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져야지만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헝그리 정신이 생기고 더 용기를 내게 된다는 거죠. 어딘가 기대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면 나약해지고 더 힘들어지지만, 더 이상 기댈 데가 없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어, 보이지 않는 힘이 더 생긴다는 거죠. 배수의 진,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배수의 진을 치다. 그 한나라 유방, 유방이 이제 한나라를 만드는데, 그 유방의 한신이라는 맹장이 있죠. 이 한신이 그 당시에 조나라를 침, 침략을 하는데, 조나라의 그 진여라는 아주 뛰어난 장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전투를 하게 되는데, 조나라를 쳐들어가는 이제 한신이 군인이 이만 명 정도 있었고, 조나라의 진여라는 장군이 이십만, 열 배가 많았어요, 군사가. 그래서 정영전투라는 곳에서 마지막 그 조나라와 한나라 싸움을 하게 되는데, 진여는 이십만 명, 한신은 고작 이만 명이죠. 근데 이 한신이, 아, 이거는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진을 치는데 큰 강 옆에 진을 치는 거죠.
그 큰 강 옆에 진을 치면 바로 옆은 강이어서 빠져 죽습니다. 적들은 이십만 명이 쳐들어오고 고작 이만 명밖에 없는데 그 한신이 사지로 군인들을, 군사들을 다 몰아넣은 거죠. 너희들을 뒤로 가면 다 죽는다. 앞으로 가야지만 살 수 있다. 앞으로 가려면 이십만 명의 조나라 군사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 사지에 몰아넣은 거죠. 그래서 그 물가에, 강가에 진을 친 모습을 보고 진여 장군, 이 사람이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그 정영전투에서 야, 이 뭐 강 앞에 저렇게 진을 치는 저런 형편없는 군사도 적고 저런 한신이 말이 되냐, 얕잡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한신은 그 강 앞에 진을 쳐서 죽느냐 사느냐 사지에 몰아넣습니다. 그래서 싸움을 해서 결국은 한신이 이만 군사를 가지고 이십만 군사를 이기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게 바로 배수의 진이죠. 배수의 진. 우리가 보통 배수의 진을 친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게 이제 이 한신의 정영전투를 토대로 했던 나온 말입니다. 배수의 진. 더 이상 기댈 데가 없다. 난 더 이상 기댈 데가 없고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라는 마음이 확실하게 들게 되고 정신이 번쩍 들게 되면 어떤 어려운 상황이라든가 고단한 상황을 극복해낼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생긴다는 거죠. 어, 도망갈 길이 있네. 그러면 백전백패라는 거죠. 그 이만 명이 이십만 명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아, 이거 아니면 난 죽는다. 이게 아니면 나는 도저히 방법이 없다. 기댈 데가 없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잠재력이 나와서 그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처해져 있을 때 몰락하거나 실패하는 이유가 어디에 기대, 기대려고 하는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 때문에 그 기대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기대려고 하다가 그것이 안 되고 또 남을 기대려고 하고 또 다른 일을 기대려고 하다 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발휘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루 홀츠 감독, 노틀담의 감독, 풋볼 감독이죠. 그분이 했던 말, 힘들다고 하지마세요. 남들에게 해본들 구십 퍼센트는 관심 없고 십 퍼센트는 기뻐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참 잔인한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도움을 청했을 때 누가 도움을 주고 곳간이 많은 사람이 도움을 주겠죠. 그 곳간은 재력의 곳간뿐만 아니라 마음의 곳간이 넓은 사람이 선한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기사회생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어려움과 고단한 일을 맞닥뜨렸을 때는 아무도 없다. 내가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면 도저히 답이 없다라는 마음을 가져야지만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고 극복해낼 수 있다. 그런 극복한 모습을 보면서, 극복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 또 도와주겠죠. 근데 처음부터 우리가 마음을 가졌을 때 누구의 도움을 구하거나 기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의 이 엄청난 힘을, 잠재력을 발휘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너무나도 힘든 분이 많을, 많은 시기죠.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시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뿜어내서 더 힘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떤 어려움이나 고단한 일을 극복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극복해야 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시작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들다고 하지마세요. 구십 퍼센트는 관심 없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기뻐한다 라는 좀 자극적이고 아픈 그런 제목을 토대로 몇 말씀 나눠봤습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